자, 다음 내용은 이제 코인 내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돌아왔다 돌아왔어. 최근에 비트코인이 며칠 동안 오르다 보니까 똥꼬쇼가 또 나왔네.
네네. 아, 봤어요. 와, 미쳤습니다.
네, 어디서 똥꼬쇼가 나왔느냐? 야, 업비트 꺼지래 이 말이야.
음.
업비트에서 오른 거 똥꼬야, 똥꼬. 얼마 안 올랐어.
음.
업비트에서 두세 배 오르는 거는 코딱지다. 우리 코인원에서 육백 배 상승했어.
야, 봤거든요.
어.
야, 이거 지금 어떻게 됐나요?
네, 지금 아직도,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안 봐도 뻔하죠? 살아있어요.
근데 살아있는 게 살아있는 게 아니죠.
왜요?
곧 죽을 거니까.
아,
어, 여러분들 곧 죽으실 분이 살아있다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산소호흡기 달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산소호흡기 달고 있습니다. 지금 육백 배 이상 올라간 코인입니다.
근데 거래량이 별로.
자, 여기 보시면, 자, 자, 자. 자, 여기 잘 봐. 이거 얼마 적혀 있다고 아시, 얼마인지 아시나요? 이거 칠십 원입니다. 칠십 원짜리가 지금 사십, 지금 오십일만 원 찍었거든요. 나눠볼까요? 오십일만 원, 칠십 원. 아, 칠천이백팔십오 배. 칠천이백팔십오 배야. 내가 육백 배라고 했을 때는 그땐 덜 올랐네.
오,
어, 칠천이백팔십오 배 상승 축하드립니다. 네. 어, 어지럽거든요. 저기 보면 저거 칠십 원이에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상한 걸 봐야 돼요.
난 봤어요. 보여요. 이거 문제가 있어요.
네, 이게 여러분들 제가 줄여서 그런 거지, 이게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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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이거, 이런 거는 그 너네 그, 그 뭐야, 이거는 사실
천국의 계단이거든요. 포블게이트라는 그 거래소에서 자주 나왔었던 방식 중에 하나인 천국의 계단 차트가 코인원에서 나왔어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개미가 할 수가 없어요. 일반 개미가 할 수 없고, 이건 아마 코인원에서 해명해야 될 거예요. 코인원에서 실질적으로 매수와 매도에 의해서 이제 유저들에 의해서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됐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절대. 절대 그 시중의 가격이 맞춰서 이렇게 올라갔다고 생각 안 해요. 내가 볼 땐 그래, 그냥 차트가.
음,
근데 그러면 이거를 누군가가 가격을 조정했다는 건데, 그 코인원에서 알거든요, 사실. 그럼 이거는 투자자 보호한 다음에 너네 뭐 거래 다섯 개 모여가지고 투자자 보호고 뭐고 얘기했잖아. 그럼 이건 뭐예요?
그렇죠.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잘못된 건지 안 한 건지 너희들이 규명을 해줘야 돼요.
음.
사실 거래소에서 규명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대부분 비정상 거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코인에 대한 이름은 전혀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혹시나 그냥 이 비슷한 거 보면 도망가면 돼.
이 거래량이 없이 올라갔다 하더라도요, 이거를 물량을 많이 갖고 있지 않으면 이렇게 안 올라요. 왜냐?
매집을 해야 돼, 무조건.
예. 그러니까 내가 바보야? 내가 어떤 어 거래량 호가창에 거래량이 없네. 거래소에 들어온 물량이 이천만 개인데 나는 백만 개만 매수해볼까 해서 이렇게 그렸다고? 이천만 개가 언제 던져질지 모르는데 그럼 멍청한 짓을 누가 한다고? 안 하죠.
음, 그리고 가격 상승이 몇천 배예요, 여러분. 백만 원만 가지고 있어도 누군가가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어요.
음.
그런 걸 누가 허락할 리가 없다.
음.
작업하는 사람이 그걸 허락할 리가 없기 때문에 이 코인은 누군가가 엄청나게 매집을 이미 다 했고 그거에 대해서 확인이 된 뒤에 간 게 아닐까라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투자자 보호한다며요. 어.
뭐 암호화폐 거래 기준을 제시한다며요. 이게 기준입니까? 천국의 계단이 기준이에요?
음, 그쵸.
이게 기준이에요. 이게 기준인가? 기준! 좌우행렬!
야, 요거, 요거, 요거 이제.
어, 이게 기준입니까?
야.
뭐 군대가, 군대 다녀오셔서 그 군대에 말하는 그 기준을 잡는 거예요? 이건 기준이 아니죠. 이거는 거래소에서 청렴하게 가려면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해명하셔야 되고, 이거 누가 이렇게 차트 그렸는지 거래소 측에서, 어, 거래소 측에서 얘기해줘야 돼.
음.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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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 요, 요거, 요걸 보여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투자자 보호한다며. 이건 보호가 아니잖아.
음.
투자자 보호가 아니라 투자자 호구잖아.
그렇죠.
예.
사람들을 호구로 보는 게 아닐까. 저런 식으로 해먹으면 진짜 누군가만 돈을 벌지 투자자들은 거의 돈을 못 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런 차트를 천국의 계단이라고 부르는지, 왜 이 차트를 보고 코인 탐정은 쓰레기라고 하는지, 왜 이런 걸 작업이라고 하는지, 왜 이런 걸 보면 투자하지 말라고 하는지.
음. 음. 작업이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응.
작업에 대한 냄새가 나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 작업이 뭔 작업인지 말 안 했어요.
아, 그치.
주어가 없죠.
그치.
작업이라는 게.
오늘 이제 압구정 가갖고 작업 한번 해야겠다.
그렇지.
아.
여자 한번 꼬시는 작업 한번 해야겠다.
아닌데?
어?
그 압구정에 이제 젊은 친구들이 담배 막 버리고 막 이러니까 그 쓰레기 길거리 청소하는 작업을 한다는 거였는데?
좋은 작업이네.
그럼, 그럼.
어, 그러지.
환경 지킴이.
응, 응. 그래서 이거, 이거 다 닉네임 다 걸었어. 하여튼 이래가지고 이런 코인들이 왜 무섭느냐?
아, 그럼, 그럼.
이거를 전문으로 하는 거래소, 천국의 계단을 전문으로 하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있어요.
네, 지금도 살아 계시더라고.
어, 난 몰라.
어, 천국의 계단이 있는 코인이 많은 그곳.
응.
네, 그곳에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네, 이런 거 있거든요. 이런 코인이 이렇게 얘도 계단식으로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이제 계단을 다 오르면 어떻게 되죠?
아우, 내려가야죠.
우리 꼬마가 올라가면 여러분들 꼬마는 일로 올라갔다가 일로 내려가겠죠.
어?
그쵸? 아니 계단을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렇게 내려오죠.
네. 네네.
그런데 차트는 뒤로 못 가.
왜요?
차트는 한 방향으로밖에 못 가.
아, 일방통행이다.
그렇지. 우, 그렇지. 우리 꼬마는 유턴하겠지만, 우리 귀여운 꼬마는 유턴하고 집에 가겠지만 우리의 차트는 유턴 없어.
아, 일방통행.
그렇지. 가다가 아, 이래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 다른 거래소 차트 이렇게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다가 아 갑니다.
아, 유진우님, 야, 유진우님이 표현 잘못했어요. 미끄럼틀은 그래도 이렇게 내려가니까 나올 구멍이라도 있지.
이건 자유낙하야.
어, 이건 자유낙하예요.
천국의 계단은 자유낙하가 기본이야.
야, 미끄럼틀은 이제 이렇게 내려가니까 중간중간에 내릴 수라도 있지, 멈출 수라도 있지. 이건 못 멈춰. 눈 떴더니 여기야.
여러분들 자유낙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냥 슝 하고 떨어집니다.
예.
그게 뭐다? 천국의 계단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 뒤가 없는 거지. 네, 이런 차트가 많고요.
자유로 들어오고 이제 안전장치라도 있지.
그렇지. 이런 차트가 대부분 이런 결말이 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리스크가 높고요.
응.
그러면 왜 자유낙하를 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죠?
자유낙하가 이루어지는 이유는 호가창의 수리수리 마수리.
어.
호가창에 마법을 걸어놨기 때문입니다.
어떤 마법이죠?
자, 해당 머식갱이 호가창 가져왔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매도에는 그래도 이게 몇백만 원씩 걸려져 있어요.
네네.
근데 매수에는 물량이 첫 번째 호가 말고는 거의 안 걸려져 있습니다.
오.
걸려져 있는 거를 제가 이것도 나름 뭉쳐서 가져온 거예요. 최소 단위가 아니라 최소 단위보다 두 배 더 크게 가져온 거예요. 영 점 영일삼오 곱하기 십사만 사천 원. 한 호가당 육천 원씩 걸려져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호가창이 발려져 있다고요. 최소 주문 금액으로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해가지고 호가창을 채워놨지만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조금 재밌게 되어 있는 코인이다. 호가창이 좀 조작 아닌 조작 같은 그런 어, 니 거 아닌 내 거 아닌 니 거 같은 느낌으로 호가창을 채워놨을 뿐 사실상 지금 매수, 실매수는 거의 다 비워져 있습니다.
음.
누군가가 조금만 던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아.
이거 해당 코인이거든요. 해당 코인 보시면 이때 여기서부터 오십일만 원에서 삼십만 원 중반까지 한번 음봉 떨어지죠.
네네.
왜 그러냐? 얘네들이 매수 쪽에 박아놓은 게 없어요.
음.
왜냐하면 누군가가 매수를 했는데 매도할 때 재단, 저 재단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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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갑자기 옷을 재단하고 싶어졌어.
어. 아, 네, 요즘에 그거 사고 싶더라고.
옷을 재단하고 싶었어.
그 슈트 재단사한테 맡겨갖고 맞춤 슈트 맞추고 싶더라고.
아, 그렇죠. 비스포크 하고 싶었죠.
어, 그거 요즘에 그, 그 맞춤복 재단 잘 하시는 분 계시면 그 연락, 그 업체 좀 설명 좀 부탁드려요.
어, 그렇죠. 어, 갑자기 그 정장 재단하고 싶었어.
어. 그 재단 잘 해주시는 그 이제 전장 슈트 만드시는 업체 추천 받습니다.
에, 하여튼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하나 살게요. 네, 하나 사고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호가창에 누군가가 던질 때 매수에다가 큰 물량을 박아 놓으면 이게 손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수 쪽에는 아무것도 걸어놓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매수 쪽에는 육천 원 해가지고 조금씩 걸려져 있으니까 누군가가 백만 원, 이백만 원만 던져도 음봉이 팍 떨어지는 거야.
오.
물량을 받아주기 싫은 겁니다.
이거 상장된 지 얼마 된 거죠?
꽤 됐습니다.
어.
이 친구는, 해당 친구는 파는 걸 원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팔고 싶어.
어. 음.
다 팔려면 이슈화가 되겠죠.
이슈.
이슈화가 되려면 가격이 올라야 돼요.
몰라야죠.
가격이 일방적으로 오르면 안 되지.
그치?
칠천 배 올려야지.
그치?
칠천 배 올라서 이슈화되고 사람들이 원하게 만들고 이제 무슨 짓을 하는지 아세요? 내 물건을 팔고 싶잖아요.
그쵸?
그럼 사람들이 사갈 수 있게 만들어야지.
어떻게?
호가창을 보시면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걸려져 있는 개인 물량. 여기 보시면 천 개.
음. 음.
아, 여기 천 개가 걸려져 있습니다. 천다섯 개 걸려져 있거든요. 오십삼만 원이니까 여기에 오억 원이 걸려져 있습니다.
음.
얘들아, 내가 오억 원어치 걸어놨다. 내 물건 많이 사가라.
음.
더 올라갈지도, 지금 칠천 배 올라갔으니까 더 올라갈지도 하면서 대량의 물량을 팍 걸어놓고 있다. 그래서 위쪽으로는 자기가 막아놨어요.
음.
위쪽으로 막아놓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못 가게.
사람들이 못 가게 하는 것도 있는데 사람들이 이게 이거 뚫리겠어? 오십삼만 원에 오억 원 걸려져 있는데 이게 뚫리겠어 하는데 이거를 그 내 친구의 사돈의 사촌 해가지고 아시는 분으로 해가지고 매수를 하게 되면 이게 뚫립니다.
음.
이걸 일부러 뚫리게 만들 수 있어.
뚫리게 만들어서 오십삼만 원짜리가 갑자기 가격이 더 올라가게 되면 사람들이 뭐야, 고점이 아니네? 사야겠다 하면서 사람들이 위에 걸려져 있는 걸 자꾸 자꾸 삽니다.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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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긁어먹으면서 사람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게 대다수의 천국의 차트의 물량 넘기는 방식입니다.
음.
네, 대부분 이렇게 해서 물량 넘겨요. 네, 뭐 해당 코인이 그렇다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이런 게 코인에 코인팔에 많다라는 그런 썰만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네, 참고하시고 뭐 투자할 때 그냥 썰로 그냥 기억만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이, 말하기 힘들다.
이게 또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한, 어, 어떤 겁니까?
그거는 안 알려줘. 요거는 이게 있잖아. 가격을 이렇게 올려놓고 만약에 얘가 유지가 돼요. 가격이 한동안 유지가 돼. 근데 가격은 안 떨어져.
음.
유지만 시켜. 그럼 얘네들이 수익 구조가 어떻게 나올까? 한 가지 방법 더 있거든요. 그건 다음에 알려줄게.
아, 어, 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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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가격을 올려놓고 이게 만약에 그 사는 사람이 없으면 손해 아니냐라고 생각하겠는데 손해가 아니에요. 그렇게 또 이제 돈을 버는 구조가 따로 있는데 그거는 아니 그런 거 알려주면 또 이제 그 악용하기 때문에
어, 그러면 괜히 이상한 희망 가지고 산다고.
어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알려주지 않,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거지 돼요.
네, 이렇게 이제 거래소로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가격 올려서 또 하는 방법이 있다. 하지만 더러운 꼼수기 때문에 다음번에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쵸, 그, 아, 그건 또 이제 뒤로죠.
어, 음.
아, 뒤, 뒤쪽이지. 하여튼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제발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했다가 거지 되니까 제발 이런 거 보시면 하지 마세요.